안녕하세요. 전자기기 유튜버 힉튜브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엘지전자의 LG 퓨리케어 가습기 리뷰입니다. 제가 저번 달 초에 십오만 원대의 가습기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하나 새로 구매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어... 한 달 동안 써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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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고 아무튼 이 정도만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정가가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구매를 할 때 이벤트로 할인을 받아서 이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미 가습기가 있어서 고민을 했지만 아무래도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건조해서 저의 목 건강을 위해 엘지 퓨리케어로 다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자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큽니다. 무슨 양동이 같은 가습기 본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가습기 필터입니다. 또 그 밑에는 물을 담는 수조가 보입니다. 그리고 쟁반 같은 게 나오길래 뭔가 했더니 수조를 받쳐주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구성품을 다시 한번 제대로 보면 일단 전원 케이블이 제일 먼저 보입니다. 그리고 쟁반 같은 수조 받침대가 있습니다. 또 가운데는 필터인데 이 필터를 들어 올려주면 밑에 빗자루 같은 게 나옵니다. 왜 빗자루가 나올까라는 생각에 좀 혼란스러웠습니다. 알아보니 이건 가습기 필터 사이사이를 닦아주는 브러쉬라고 합니다. 또 수조 위에 놓여져 있는 판지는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양동이 대자만한 사이즈가 퓨리케어 가습기 본체이고 옆에 테이프로 뭔가 감싸져 있는데 떼어보면 이건 설명서 종이입니다. 본체를 들 때는 편했던 게 양 옆에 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쉽게 들었습니다. 사실 이런 것부터 디테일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본체를 들어보면 여기 안쪽에 뭔가가 있죠. 사실 팬이 어떻게 생겼나 하고 들었다가 우연히 봤습니다. 아무튼 이 판지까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설명이 끝났으니 이제 사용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수조 밑에 있는 비닐을 떼주고 간단하게 물로 헹궈줍니다. 그러고 나서 물을 받아야 하는데 이 선까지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을 다 받고 쟁반처럼 생긴 이 가습기 받침대 위에 수조를 올려놓습니다. 수조를 잘 보시면 여기 전면 프론트라고 적혀있는데 필터도 마찬가지로 전면 프론트가 같은 방향이 향하게끔 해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방향으로 엘지 로고를 맞춰주면 조립은 끝납니다. 이렇게 보니 은근 심플하고 화이트톤이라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각종 메뉴들과 가습이 되어 나가는 통풍구가 있습니다. 이제 전원 케이블을 본체와 연결해주고 전원 코드만 연결해주면 진짜 끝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경쾌한 소리와 함께 가습기가 작동됩니다. 이 LG 퓨리케어 가습기는 자연 기화식으로 되어 있어 수분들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습량은 최대 오백오 씨씨로 사용 후기를 보면 가습량을 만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현재 습도가 쾌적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기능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금 삼 초라고 되어있는 건 일종의 차일드 락 기능으로 삼 초 동안 눌러주고 있으면 락이 걸리면서 다른 메뉴들이 눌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삼 초 동안 눌러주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공기 제균 기능은 나노 플라즈마 이온으로 공기 중의 부유 세균을 제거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이지만 가습기의 부하를 살짝 올려주면서 필터 관리 시기를 앞당길 것 같습니다. 가습량은 약중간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 물론 자동으로 습도도 조절해주는 모드도 있습니다. 자동 모드 상태에선 습도가 낮으면 팬이 강으로 돌아가고 습도가 높아지면 천천히 팬이 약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취침은 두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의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취침 모드 설정 시 팬은 약으로 자동 변경됩니다. 라이팅은 총 이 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은은한 조명 효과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각 세기별 소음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 용량은 오 리터로 한 번 채워주면 저녁 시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는 버틸 것 같지만 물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용량이 크다 보니 무게도 많이 나가고 크기도 확실히 큽니다. 제가 리뷰했던 제로웰 가습기랑 비교해봐도 확실히 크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물을 보충하는 것도 좀 힘듭니다. 일단 채우려면 본체를 들어줘야 하고 디스크를 바닥에 두면 물기가 적기 때문에 통째로 들고 가야 하는데 은근 무겁습니다. 아마 힘이 약하신 분들은 물을 가져와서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 또 가격도 무시 못할 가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구매하는 이유는 뭘까요? 좀 더 넓은 범위를 가습하며 강력한 가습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첫날이라 자세한 사용 후기는 없지만 한 달 정도 후 따로 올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정말 간단하게 제품 리뷰해봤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스물한 번째 영상인 LG 퓨리케어 가습기 리뷰 영상이 종료되었습니다. 덧붙이고 싶으시거나 리뷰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